안녕하세요. 차지연 세무사입니다. 저번 월세 세액공제 영상에 이어서 연말정산 공제 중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피피티를 통해서 살펴보시죠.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은 아래에 해당하는 근로자가 일정 중소기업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취업하는 경우 그 중소기업으로부터 받은 근로소득으로서 취업일부터 삼 년, 청년의 경우 오 년까지 소득세의 칠십 퍼센트 혹은 구십 퍼센트를 세액감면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구체적으로 감면 대상 근로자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네 가지 경우에만 감면을 받을 수 있어요. 그 첫 번째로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연령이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이어야 해요. 하지만 남성의 경우 군대를 다녀오는 기간이 있으니 최대 육 년까지 빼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연령이 육십 세 이상인 근로자일 경우에요. 그리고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장애인, 국가유공자 관련 법률에 따른 상이자, 오일팔 민주화 유공 관련 법률에 따른 운동 부상자, 고엽제 후유증 관련 법률에 따른 후유증 환자, 마지막으로 경력단절 여성을 감면 대상 근로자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경력단절 여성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해요. 세법 개정으로 반드시 같은 회사에 재입사해야지 감면을 받을 수 있었던 과거와는 달리 동일한 업종에 재입사하여도 감면을 받을 수 있게 개정되었습니다. 아래와 같이 해당 중소기업 또는 해당 기업과 동일한 업종의 기업에서 일 년 이상 근무하였지만 결혼, 임신, 출산, 육아, 자녀 교육 등의 사유로 퇴사하였고 퇴사한 지 삼 년 이상에서 십오 년 미만의 기간이 지난 상태에서 재입사하는 경우 경력단절 여성으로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여성이 재입사하는 회사의 최대 주주나 최대 출자자 혹은 그와 특수관계인의 경우 감면을 받을 수 없습니다. 경력단절 여성의 경우 회사와 특수관계인인 경우 감면을 받을 수 없어요. 이처럼 감면 제외 대상 근로자라고 하여 다섯 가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청년, 육십 세 이상, 장애인, 경력단절 여성이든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회사의 임원 또는 최대 주주 및 최대 출자자나 그 배우자, 그 직계비속, 직계존속 등 친족관계인 사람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의 경우에는 아무리 요건에 해당하더라도 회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공제를 안 해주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네 번째를 보시면 일용근로자, 이는 상용근로자가 아니기에 제외하고 다섯 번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를 미납하신 분들은 보험료를 제때 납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면 혜택도 드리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감면 대상 근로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다니고 있는 회사가 중소기업에 해당하는지 살펴봐야겠죠. 일정 규모 이하의 중소기업으로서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 중 전문 서비스업, 보건업, 금융 및 보험업, 그 교육 서비스업, 기타 개인 서비스업을 제외 업종으로 감면을 받지 못합니다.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중소기업이고 적용 대상 근로자에도 해당하는 경우 직접 신청서를 작성해서 회사에 신청할 수 있어요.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신청서를 작성하는 것은 공통사항이고, 남성이라면 병적증명서를 함께 제출해 주시고 전 근무지에서 이미 소득세 감면을 신청해서 감면을 받은 경우 전 근무지 원천징수 영수증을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장애인이라면 장애인 등록증도 같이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은 보통 연말정산 시 한꺼번에 적용을 받는데 그 이전에 퇴사를 하거나 혹은 회사가 폐업한 경우 근로자가 직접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직접 신청 가능하니 참고해 주세요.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봤는데요. 그 개개인마다 케이스가 달라서 많은 분들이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나이가 삼십사 세 삼 개월인 청년의 경우 감면 대상인가요? 법에서 삼십사 세 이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오 세 미만인 경우도 포함되어 감면 대상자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애 최초 취업한 경우에만 감면 적용이 가능한가요? 청년의 경우 취업 당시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이면 가능합니다. 몇 번째 회사이든 상관없이 나이 요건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세 번째로, 감면을 적용받던 청년이 다른 중소기업으로 이직하는 경우 그 이직 당시 또 삼십사 세 이하의 연령 요건을 충족해야 하나요? 그 이직 당시의 연령에 상관없이 소득세를 감면받은 최초 취업일부터 오 년까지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취업 후 이직하는 경우 감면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소득세를 감면받은 최초 취업일부터 기간 중단 없이 계산됩니다. 만약에 이십구 세에 취업해서 일 년간 세액 감면을 받았지만 퇴사하고 일 년의 공백 기간이 있는 경우 그 나머지 삼 년의 기간에 대해서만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소기업 청년 소득세 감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음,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아무 조건 없이 대상에 해당하기만 하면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연말정산에는 다양한 소득공제, 세액공제 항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용카드 소득공제 같은 경우에는 총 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야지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는 건데, 어, 이게 쓴 돈에 비해서 그렇게 큰 혜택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도 총 급여액의 삼 퍼센트를 초과해야지 그 금액에 대해서 혜택을 받는 건데, 이것 또한 한도가 있기 때문에 그다지 큰 혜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 요건에 해당이 된다면은 이거 한번 혜택을 받으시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